안녕하세요, 민석기입니다. 민사특별법 테마 세 번째, 상가건물 임대차에만 있는 권리금 제도 한번 제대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 출제 문제에서는 최근 가장 이슈 사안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자, 이 권리금 제도에 대한 이해를 일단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권리금이라는 용어는 꽤 오래전부터 우리 임대차 세상에 존재했었어요. 특히 상가 임대차에는 이 권리금이라는 단어가 오래전부터 존재했었고, 다만 제도로서 신설된 것은 아직 십 년이 채 되지 않습니다. 자, 권리금이라고 하는 것은 임대차 계약을 체결을 하면서 임차인이 임대인에게 주는 돈 중에 보증금 이외에 을의 영업이익이라든가 또는 그 장소 또는 뭐 그런 영업 수완이라든가 여러 가지 시설 투자 비용 등등을 고려해서 임차인이 임대인에게 주는 권리금도 있고요. 또 을이 상가에서 영업을 하다가 가게를 다른 사람한테 넘기고 갈 때 을이 투자한 시설 비용, 또 을이 가지고 있는 영업권, 그리고 손님의 어떤 그 수량이라든가 이런 걸 고려했을 때, 자, 이렇게 신규 임차인이 되려고 하는 사람이 아, 이 가게를 넘겨받아서 장사를 하면 내가 돈을 많이 벌 수 있겠구나. 그러면 자, 보증금 뭐 이런 거와 별도로 기존 임차인한테 내가 권리금을 좀 주고 이 가게를 넘겨받아도 내가 손해가 나지 않겠구나 라고 해서 실제로 주인이 세입자에게 권리금을 받기로도, 받기도 했었고, 그리고 신규 임차인이 기존 임차인한테 권리금을 주고 가게를 넘겨받기도 했었던 겁니다. 자, 그런데 이 권리금 제도에 약간의 좀 문제가 생겨나기 시작했어요. 자, 장사를 굉장히 잘하는 세입자가 있고 그 세입자가 신규 임차인으로부터 권리금을 받으려고 합니다. 근데 이 권리금의 액수가 굉장히 커지다 보니까 주인이 세입자의 권리금을 탐내기 시작한 거예요. 항상 욕심이 문제인 겁니다. 그래서 주인은 이렇게 생각을 하죠. 을이 권리금을 못 받게 최대한 방해를 하고 난 다음에 내가 병에게 접근을 해서 이 건물은 어차피 내 상가 건물이니까 내가 병에게서 권리금을 받을 수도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건물주가 장사를 하고 있는, 영업을 하고 있는 세입자의 권리금 행사를 자꾸만 방해하는 행동들을 일삼아 왔다는 겁니다. 그 금액이 몇 억 원을 넘어가는 경우들도 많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 이 권리금 제도를 신설할 때 뭐 을의 권리금을 얼마를 보장해 주라든가 또는 갑이 을에게 권리금을 반환해야 된다든가 뭐 이런 논의들을 해보긴 했지만 실제로는 그런 제도로 만들어지진 않았어요. 자, 실제로는 그러면 이 권리금 제도는 어떻게 만들어졌느냐?
자, 존속기간이 끝나갑니다. 그러면 우리 가게를 병에게 넘기고 자, 권리금을 받으려고 할지도 모르겠어요. 그러면 존속기간이 만료되기 전 육 개월부터 만료일까지 요 사이 기간에 좀 조심하셔야 돼요. 갱신요구나 또는 법정갱신은 육 개월, 일 개월로 관리하는 게 상가건물 임대차인데 권리금 제도만큼은 육 개월 전부터 만료일까지예요. 이 사이 구간에 을이 신규 임차인 되려는 자와 임차권 양도계약을 체결하면서 권리금 계약을 추가해서 그게 얼마가 되었든 권리금을 받기로 했다면 이 권리금 계약을 임대인 갑이 방해하지 말라는 겁니다. 만약 이걸 방해하게 된다면 그러면 거의 권리금의 액수에 해당하는 정도의 돈을 손해배상으로 물어주게 하고 소멸시효를 삼 년으로 적용해서 자, 만약 방해하면 임차인이 떠난 다음에도 삼 년간은 이제 손해배상 청구가 가능하도록 제도를 만들었다는 거예요. 즉 권리금은 갑이 을에게 돌려주거나 정액으로 얼마를 보장해주는 개념이 아니라 자, 임대인은 임차인이 신규 임차인으로부터 권리금 계약을 통해서 권리금을 받아내는 걸 방해하면 안 되고 방해하면 손해배상해야 된다라는 개념으로 만들어졌다는 겁니다. 자, 이 제도가 처음 신설됐을 때 어, 당연히 공인중개사 시험에 출제가 되겠구나. 자, 우리 공인중개사들이 이런 상가건물 임대차를 많이 관리하기도 하고 또 권리금 액수가 굉장히 큰 만큼 이런 부분에 관련된 의뢰인들의 중개사들에 대한 질문들도 많이 이어질 것이기 때문에 출제자 입장에서도 이 신설 권리금 제도를 공인중개사들이 알아서 현장에 가서 안내를 해야 된다는 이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당연히 출제가 될 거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 출제가 그럼 어떤 부분에 대해서 이루어질 것이냐에 대한 고민이 있었다는 겁니다. 자, 우리 중개사 선생님들은 항상 시험에서 뭐가 나올지 이게 관심이 많아요. 제도가 신설, 신설이 되면. 그래서 제가 고민을 해보니까 권리금을 보호받지 못하는 경우가 있을까? 자, 사람들의 관심사는 돈이에요. 그래서 어떨 땐 권리금을 돌려받고 보호받고 어떨 때는 보호받지 못하는지에 관심이 있는 거지 제도적으로 뭐 어쩌고 저쩌고 그런 얘기는 크게 관심이 없을 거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면 혹시 권리금을 못 받는 경우가 있나 하고 이 제도를 열어보았더니 있어요. 자, 일단 권리금 보호기간, 그러니까 존속기간 만료 전 육 개월 전부터 만료일까지 사이에 권리금 계약을 하지 못한다면, 권리금을 주겠다는 사람이 나타나지 않는다면 임차인의 권리금은 보호되지 않습니다. 정액으로 얼마를 준다가 아니라 임대인이 방해만 하지 않으면 된다는 규정이기 때문에 권리금을 지급할 신규 임차인이 없다면 임차인의 권리금은 보호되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출제하기도 용이한 부분이 육 개월 전부터 만료일까지라는 기간 부분을 얼마든지 객관식으로 출제할 수 있다는 거죠. 두 번째, 갱신요구 거절 사유 중에 하나가 있으면 권리금 회수를 방해하더라도 손해배상이 면제가 되도록 규정되어 있는 거예요. 즉 삼기연체, 무단전대, 고의중과실 파손 등등 갱신 요구를 거절할 사유에 해당하는 일이 벌어져 있다면 그러면 어, 권리금을 방해하더라도 손해배상하지 않는다? 사실상 보호받지 못한다는 거예요. 아, 이거 출제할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죠. 세 번째, 일 년 육 개월 이상 영리 목적 사용이 되지 않은, 그러니까 공실로 비어있는 이런 상태가 된다라고 하면 그러면 자, 임대인이 신규 임차인 되려는 자를 거절해도 된다라고 규정되어 있습니다. 즉 사실 임대인이 신규 임차인을 거절하는 행위는 권리금 회수를 방해하는 행위가 될 수 있어요. 자, 임차인이 임차권을 양도하면서 권리금 받으려고 하니까 음, 난 걘 싫어. 음, 얜 싫어. 이렇게 이유 없이 거절한다면 권리금을 못 받게 하려는 이런 행동이 될 수 있을 텐데, 그런데 일 년 육 개월간 이런 영리 목적 사용을 하지 않은 경우에는 난 신규 임차인 싫어 라고 말해도 되는 상황이 되어버리니까 사실상 권리금 보호가 안 되는 사유로 작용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이 일 년 육 개월 영리 목적 사용하지 않은 경우 말고도 신규 임차인 되려는 자가 경제적, 경제적 자력이 굉장히 부족하다든가 등등 해서 한 네 가지 정도 신규 임차인을 거절할 수 있는 사유가 존재합니다. 하지만 문제로 출제했을 때 용이하게 출제할 수 있는 부분은 이런 숫자가 존재한다든가 객관식에서 X지문으로 바꾸기 용이한 부분일 테니까 이게 가장 메인 출제 사항일 거라고 생각했던 거예요. 자, 그리고 상가 건물이 국유재산이거나 공유재산인 경우에 권리금이 생겨난다면 국가의 건물에 권리금이 있다는 건 아무리 권리금을 보호해 주려고 해도 국가가 권리금을 챙긴다는 건 국민과의 관계에선 불합리한 거니까 권리금 제도 적용을 아예 하지 않는 것으로 규정되어 있고, 자, 상가 건물이 대규모 점포, 홈플러스나 이마트 같은 큰 점포라면 그런 대형 업체들의 권리금 보호를 해줄 이유가 없어지기 때문에 대규모 점포에서는 권리금 보호를 안 해주는 걸로 규정돼 있고, 전통시장은 규모가 크더라도 영세상인이 많기 때문에 권리금 보호를 받을 수 있도록 또 예외가 생겼습니다. 그리고 전대차 계약의 권리금이 생겨난다면 임대차 권리금과 중복되면서 같은 건물의 권리금이 이중화되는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전대차 계약에 대해서는 권리금 보호 규정을 적용하지 않는 것으로 규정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 번, 오 번, 육 번, 자, 국공유재산, 대규모 점포, 전대차의 경우에는 아예 신설된 권리금 규정을 적용하지 않는 영역으로도 규정되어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총 한 여섯 가지 크게 분류했을 때 권리금 보호를 받지 못하는 사유가 있고, 이 부분이 출제로 이어질 거다라고 공략 포인트를 잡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런 공략 포인트를 잡고 그 이후에 우리가 지금 거의 칠, 팔 년째 <clears throat> 출제가 이어지고 있는데 어떻게 진행됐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권리금 관련 기출문제 첫 번째 문제. 제도가 신설된 첫 해, 그러니까 우리 중개사 시험으로 이십육 회에 출제된 문제입니다. 자, 상가건물 임대차보호법상 임차인이 그가 주선한 신규 임차인이 되려는 자로부터 권리금 지급받는 거 방해하면 안 되죠. 방해하면 임대인에게 손해배상 청구를 하게 될 겁니다. 이 권리가 임대가, 임대차가 종료한 날부터 몇 년 이내에 행사하지 않으면 시효로 소멸한다고 규정되어 있는지 기간을 물어봤어요. 소멸시효가 아까 삼 년이었죠. 자, 제도 신설 첫 해다 보니까 객관식 문제를 좀 연구해서 만들 시간이 부족했을 것이고 아마 숫자를 공략하는 게 마음이 편했을 거다라는 겁니다. 출제자 입장에서도. 그래서 신설제도에 관해서는 좀 이런 특이한 숫자들이 있다면 그 부분들을 출제 포인트로 공략을 해볼 필요가 있었던 거예요. 당연히 예상 범위 내에서 우리가 잘 해결을 했던 부분이고요. 그 당시. 그리고 자, 이십구 회 때 출제된 기록을 보면 임대차 목적인 상가 건물을 육 개월 동안 영리 목적으로 사용하지 아니할 경우 임대인은 신규 임차인 되려는 자와의 임대차 계약을 거절할 수 있다. 그러니까 음, 난 개 싫어 이렇게 행동하겠다는 건데 음, 나 개 싫어 할 수 있는 건 육 개월이 아니라 일 년 육 개월. 그러니까 개월수로 친다면 십팔 개월 정도를 영리 목적 사용하지 않는 전제 하에서만 거절이 가능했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 초창기에 출제를 할 때, 신설제도 초창기에 출제를 할 때에는 출제가 용이한 숫자들 삼 년, 일 년 육 개월 이런 부분들을 주로 공략을 하게 되는 좀 출제자의 습성 같은 것이 보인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출제들은 두 차례에 걸쳐서 지나갔죠. 자, 그러면 이런 거 말고 임차인이 권리금 보호를 못 받는 경우는 또 어떤 경우가 있는지를 노리게 될 거다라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삼십 회 출제 기록을 보면 임차인이 임차한 건물을 중대한 과실로 전부 파손했다면 갱신 거절 사유에 해당하는 겁니다. 삼 기연체, 무단전대, 고의 중과실 파손. 그쵸? 자, 갱신 거절 사유에 해당되는 일이 벌어졌기 때문에 이제는 권리금 회수를 방해해도 손해배상 책임에서 면제가 될 것이고, 그러면 권리금 회수 기회를 보장할 필요가 없다라고 말해도 무방한 겁니다. 자, 이런 지문들을 미리 준비해서 아, 출제가 나올 것이다를 예상했다면 충분히 읽을 수 있겠지만 사실 갱신 거절 사유라고 따로 기록되어 있지도 않고 또 표현도 권리금 회수 기회를 보장할 필요가 없다라는 식으로 약간 변형된 표현을 쓰고 있기 때문에 학습 방향 자체를 권리금에서 중요한 건 전체적인 제도를 이용, 이해한 다음 권리금을 보호받지 못하는 경우들에 대한 암기가 필요했구나 라는 부분을 포인트를 공략을 잘 했어야만 읽을 수 있는 제법 어려운 문제였다고 보는 겁니다. 이제는 기출문제로 오픈이 됐기 때문에 이런 준비들을 누구나 할 수 있겠지만 아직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처음 만났다면 어려웠을 거예요. 자, 그러면 자, 과거의 출제 역사들을 돌이켜 봤을 때 권리금을 보호받지 못하게 될 일들이 주로 출제로 이어진다. 그럼 아직 출제가 되지 않은 것들이 남아있죠. 권리금 보호 기간에 관한 문제라든가 또는 자, 국공유재산 대규모 점포 전대차 계약 같이 아예 권리금을 보호받지 못하는 경우에 관한 이런 출제가 아직 남아있다는 겁니다. 자, 지금 삼십삼 회, 삼십사 회를 거치면서 이 권리금 제도 출제가 살짝 쉬는 시즌입니다. 자, 그러면 삼십오 회, 삼십육 회로 가면서는 또다시 권리금 출제가 이어질 테고, 그럼 미출제되어 있는 권리금 보호받지 못하는 사유들 꼭 놓치지 말고 잘 준비했다가 시험에 나오면 아주 마음 편하게 한 문제 득점할 수 있도록 준비하시면 좋겠어요. 자, 권리금은 어떨 때 권리금 보호를 못 받는지를 잘 기억하는 게 공부의 요령이 되는 겁니다. 자, 상가건물임대차보호법, 갱신요구권, 권리금만 잡아도 굉장히 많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거니까 잘 준비해서 상가는 꼭 맞추자. 자, 이런 마음을 가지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가등기담보법, 공인중개사 수험생들이 별로 좋아하지 않는 특별법인데 이 가등기담보법의 적용요건과 청산 절차라는 게 무엇인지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조금 어려운 특별법이지만 잘 준비해서 맞출 수 있다면 득점을 좀 올려줄 수 있는 가산점을 받는 느낌으로 공부할 수 있는 거니까 다음 시간에도 청산 절차 같이 한번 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